8, 9, 10. 고양이 자세도 해봅시다. 그렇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깨 한쪽 매트에 대기. 열. 자전거 타기 해봅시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뒤로 후진. 둘, 셋, 넷. 자, 우리 어들아, 좌우로 숄더 브릿지도 10개 해봅시다. 좌우로 이렇게. 좋았어. 두 번 털고 당기고, 두 번 털고 당기고. 예성이는 관장님이랑 하자. 저 당기고 당기고 털고. 다리 하나 낫기. 오, 좋았어. 잘했어, 잘했어. 자, 우리 집중해서 넘어뜨리지 말고. 옳지. Good. Good. 좋아, 잘하고 있어. 서진 good. 오케이. 자, 조심해서 갑시다. <laughs> 얘들아, 좀만 살살. 잘했어, 잘했어. 입 꼭 다물고 손가락 오므리고. 아이고, 액션 스타네. 소리 잘했어. 살살, 좀만 살살, 얘들아, 좀만 살살. 동료 나온 다음에. 오케이, good. 선아도 좀만 살살. 너무 찍지 말고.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자, 동생 나온 다음에 서리 갈까? 합시다. 어휴, 서리도 좀만 살살, 얘들아. 너무 잘하는데 살살. Good. 좋아, 좋아. 죄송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선아 목 방어 잘하고. 친구 성원이가 초크 계속 들어간다. 시계 초크 들어간다. 옳지, 옳지. 옳지. <laughs> 옳지. 아니야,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예성이 좋아, 좋아. 태경이도 방어 잘하고 있고. 오케이, 백으로 이렇게 가는 게 자연스럽지, 그치? 지치고 방어 잘하고 있어. 좋아. 손가락 꺾지 말고. 선우야, 너무 가까이 붙으면 심판한테 가면 안 되겠지? 좋아, 서진이 계속 공격하고. 말은 하지 마시고. 힘 반에 반으로. 손가락 오므리고. One, 아직 아니야. One, two, three. 오케이, 거기까지. 잘했어, 잘했어. 선우야, 힘 반에 반만. 우리 동생이니까. 자, 서원이는 어떻게 다리를 열까? 다리 어떻게 열어볼까? 서원이 바닥 짚지 말고, 서원아 팔 바닥 짚지 말고, 그냥 이렇게. 다른 동료가 한번 치워줄까? 그치, 서진이. 옳지, 옳지. 좀만 살살. 오, 좋았어. 아주 잘했어. 좋아요. 선우야, 힘 살살 써야지. 자, 잠깐 스톱, 스톱, 스톱. 여기 손 찝는 거 조심하고, 조심하고. 자, 또 서리도 멋지게 한번 기술 보여줄까? 컬러 잡은 거 좋고. 옳지. 아, 움직임 좋다. 와, 서리 knee slide 엄청 좋았네. 기어 좀만 힘 빼고, 좀만 힘 빼고, 얘들아. 좀만 힘 빼고.
태경이도 멋있게 봅시다. 컬러 털. 선우도 너무 힘주지 말고 지금 체급이 조금 더 선우가 있으니까 80%만 힘주기. 태경이 좋다. 다시 치워보자. 다리 치워보자, 태경이. 그치, 그치. 아, 잘한다. 좋다. 선우도 힘 좀 빼고. 애성아, 이렇게 뛰지, 애성아, 우리 뛰지 말고 정면으로 승부해봅시다. 얘들아, 우리 좀만 조용히 봐줄까? 애성, 안 돼, 안 돼. 일어나자. 애성 일어나보자. 일어나자. 브릿지! 브릿지! 아, 아깝다. Sweep. 근데 잘했어, 애성아. 잘했어. 빨리, 빨리. 자, 스프레드! 좋아요, 좋아요. 자, 일어나서 다시 일어나기. 발 안 보이게. 자, 젠걸음 시작. 진짜 빨리. 발 보인다, 발 보인다. 스프레드! 아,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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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다시. 자, 시작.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바닥 쓸면서. 아, 좋아요, 좋아요. 다 잘하고 있어요. 더 옆으로 많이. 아, 좋아요, 다 좋아요. 그래, 좋아, 좋아. 다 잘하고 있어요. 갑니다. 손가락 오므리고. 오, 좋지, 좋지. 어깨로. 서로 항상 조심하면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하는 걸수록 더 조심하면서. 아, very good. 아, 좋았어, 좋았어. 선아도 갑시다. 부드럽게 가보자. 오, 좋죠. 잘했어, 잘했어. 우리 동료 다 나온 다음에. 아, 예성이 good. 잘했어, 잘했어요. 그래서 옳지. 아, 되게 잘 잡았어. 반대쪽도 합시다. 반대쪽도. 오, 대형 어서와. <laughs> 좋아요. 우리 다리 하나 잡고 3초 이기는 거예요. 옳지. 선이 계속 간다. 다리 하나 잡아보자. 어휴, 기성이도 방어 잘했네. 성공한 거지. 계속 하시면 돼요. 옳지. 오케이. 태경이도 방어 잘했어. 설이도 계속 페이크 하면서. 기호랑 시우는 일어나서 다시 하자. 일어나서 다시. 2, 3, 오케이. 선아 잡혔다. 다시. 선우 좀만 더 살살하고. 오, <laughs> 나이스. 시우 태클을 성공했는데 다시 일어나서. 기호도 방어 좋다. 오, 선우 잘했어. 오케이, 승. 오케이, 선아 승. 자, 다시 가봅시다. 손가락 오므리고. 기호랑 시우는 완전히 뭐 시합이네, 시합이야. 옳지. 예성이 공격 좋고. 성희도 방어 잘했어. 서로 헤딩 안 하게 조심하고. 자, 또 갑시다. 인사 좋고 손가락 꼭 오므리고. 옳지, 태경이 그치? 태경이 그치, 가자. 근데 설이 방어 좋네. Good. 좋았어요. 오케이. 다시 일어나고. Good. 잘한다. <laughs> 오므리고 입 꼭 다무시고. 위에 있는 사람은 다리를 치우려고 해야 돼. 다리를. 태양이 밀어내자, 밀어내자. 태양이 아직 아니야. 밀어내자. 얘들아, 얘들아, 조용히 하고 봐줘야지. 아직 아니야. 무릎 때문에 아직 아니에요. 1, 2, 3. 잘했어, 잘했어. 여기까지. 자, 얘들아, 우리 조용하고 봐주지. 좋았어. 기현이 힘 조금 빼주고. 성이 좋아. 자, 허리 조심하고. 일어나고, 일어나고 또, 그치. 얘들아, 조용하고 해야지. 우리 보는 친구들 조용히 봐주고. 그치. 좋아. 밀어붙이고. 성이랑 태양이랑 오랜만이다. 그렇지. 성이가 달라졌어, 태양아. <laughs> 옳지. 컬러 자꾸 당기고. 어이구. 팔 조심하고, 서리 팔 조심하고. 오케이, 오케이. 서리 팔 조심하고. 기호도 갑자기 확 움직이지 말고. 확 움직이지 말고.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다시 또, 다시 계속 갑시다. 설이랑 기호 엄청 오래 싸우네. 자, 호흡 가다듬고. 가보자, 또, 가보자. 그치? 자, 태양이 중심 잘 잡고. 오늘 태양이 형이 butterfly guard 많이 하네. 얘들아, 얘들아, 지금 엄청 잘한 거야. 엄청 잘한 거야. 오, 성원이 다리 하나 잘 빼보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아이고, 너무 좋았는데. 아이고, 좋았는데. 오케이, sweep. 서준이, 오케이. 다시 일어나고, 다 가보자. 얘들아, 좀만 우리 조용히 응원합시다. 서로 진짜 조심해서 힘 빼고. 아니, 아니야. 그치. 차분하게, 서준이 차분하게. 구조를 깨봅시다. 옳지. 아이고, 좋다. 그치? 오케이. Sweep. 계속 됐으니까 sweep이지? 얘들아, 우리 좀 조용히 봐주자. 선아야, 선아야, 가만히 봐야지. 어? 패스, 나이스. 예성이 패스. 그치, 그치. 차분하게 좋다. 되게 차분하게. 자, 다리를 어떻게 치워볼까? 좋아, 좋아요, 좋아요.
옳지. 서리는 무릎 올려보자. 우리 브릿지 하듯이. 옳지, 그치. 시우야 그건 아니고 그쪽 갔으면 머리 그쪽도 바꿔. 그치. 그치, 그치. 딱 정확해, 정확해. 서원이는 손으로 옆구리 가려줄까? 옳지, 예성이 맞아. 서원이 무릎 세우고, 서원아 항상 브릿지 할 준비하고 무릎 세우고. 아니야, 원래 그거 뛰어넘어야 돼. 정확해, 정확해. 기어 한 발씩 또 와볼까? 한 발씩? 그치, 그치. 그러면 더 좋아. 선아 어서 와. 늦었네. 아니야, 예성이 둘 다 잘했어. 어서 오시오, 어서 오시오. 어서 하자, 어서 하자, 설아. 그치. 선아 온도 체크. 자, 아래 있는 친구는 열심히 탈출. 그치, 그치. 우리 얼굴은 치면 안 돼요. 건드리면 안 되고. 위에 있는 친구도 계속 submission 시도. 그건 살살. Submission 천천히. 바로 탭 치면 되지. 손을 바로 탭 치고. 그렇지. 선아도 계속 시도. 선아이가 딱 팔 가리고 있네. 선아 계속 시도, 시도. 오케이, 이러면 탈출이네. 그치? 지우는 조금 더 덩치 크니까 조금 더 힘 빼줘야지. 그치. 서리 계속 브릿지 엉덩이 빼게 하고. 조금만 불편하면 바로 탭이야, 바로 탭. 선아 나오려고 열심히 하네. 서원이 잘 누르고 있고. 오케이, 오케이. <laughs> 선아 잘한다. 열심히 잘한다. 서원이도 좀 천천히 해주자. 우리 친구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오케이, 이러면 탈출이네. 좋았어, 좋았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브릿지 크게 해보자. 예성이, 그치? 예성이 엄청 세졌지? 자, 우리 뭐 엉덩이 빼기 브릿지 섞어보자. 우리 아디다스 새 도복 입은 예성이, Go! 그렇지, 그렇지. 들어간다, 들어간다. 오케이. 계속 go. 포기하지 말고 계속. 저쪽에 줄 서 있을까, 선아도? 시우 sweep 좀 써줘야지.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에요. 아직 아니에요. 백 잡을 뻔했는데. 마스크, 마스크, 마스크 다시. 3분 되면은 바꿀 거예요. 옳지, 옳지. 계속 일어나고 손가락 꼭 오므리고. 계속 우리 포기하지 말고 급하지 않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조용하고. 찍으면 안 되고. 그건 안, 소진아, 그거는 반칙이지.
얘들아, 잡담하지 말고 급하지 않고. 오, 자세 좋은데. 손가락 오므리고, 얘들아. 손가락 오므리고. 선생님 확 차면 안 돼. 확 차면 안 돼. 아니야, 아니야. 다시 가. 다시 무승부. 그렇지. 오케이. 야금야금 간다. 야금야금 간다. 이성이 밀어내보자. 이성이 밀어내보자. 1, 2, 3. 오케이. 잘했어요. 손은 살살. 손은 힘세니까 살살. 우리 좀만 있다가 잠깐만. 1, 2, 3. 오케이. 일어나고, 선아 일어나자, 일어나자, 선아 일어나자. 선아 힘 반만, 반에 반만. 선아 또 일어나자, 일어나자, 선아 또 일어나자. 아, 너무 고생했어요.